예비고등학교 3학년 같은 경우 이제 고등학교 이제 2학년 그 내신 성적도 마무리가 됐고 학생부도 지금 이제 다 기재가 대부분 다 마무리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성적이 떨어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 나 이제 수시 학종을 포기하고 정시로 갈까 이렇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죠. 수시와 정시 어떤 것이 더 유리할지 이런 부분들 한번 분석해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물론 저는 기본적으로 수시와 정시를 다 같이 가져가는 것이 학생들한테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학생들은 막연하게 이제 내신이 안 나왔으니까 내가 정시로 가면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재학생들은 한 학기 성적, 한 학년 성적이 좀 덜 나왔다 하더라도 3학년 때 성적을 다시 올리거나 비교과 활동을 갖다 우수하게 만들면 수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학생들 중에서도 3학년 때 성적이 안 나왔지만 1등급 후반대인 학생이 한양대 의대도 간 일반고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한 학기 내신이나 한 학년 내신이 실패했다 하더라도 3학년 때 이런 부분들을 갖다 성적을 좀 올리고 비교과를 갖다 충분히 보강하면 갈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뭐 내가 정시야, 내가 수시야, 뭐 이렇게 어떤 딱 잘라서 생각을 하지 말고 수시와 정시에 대한 이런 것들을 갖다 다 같이 가져가면서 한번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한번 학생들의 지금 이제 11월 달에 모의고사를 받겠죠. 그리고 이제 고3 되면 내년 3월 달에 이제 모의고사 성적이 나오겠죠. 그럼 그 모의고사 성적 갖고 내가 정시를 갖다 어디까지 갈 수 있지를 갖다 예측해 보는 것도 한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 자료를 보시면 서울대학교가 발표한 자료죠. 2020학년도 이제 작년도 결과를 보면은 재학생이 수시로 가는 인원이 89.4%입니다. 근데 이제 정시로 가는 재학생의 비율은 얼마죠? 37.7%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성균관대 컨퍼런스에 나왔던 자료인데, 여기서 연두색이 재학생이고 파란색이 재수생 이상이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가는 재학생의 비율은 87.6%입니다. 그런데 수능 위주의 전형, 그래서 정시로 가는 전형은 34.7%입니다. 이렇게 서울대나 경희대의 예를 이렇게 통해서 볼 수 있듯이 전체 정시로 가는 인원의 3분의 1은 재학생이고요. 3분의 2는 재수생입니다. 그럼 비율이 얼마가 되죠? 1대 2의 비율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3학년들이 시험 보는 내년 3, 4월까지의 모의고사까지는 전부 다 재학생이죠. 그러니까 재학생들끼리 보는 모의고사의 등급과 이렇게 백분율만 갖고 이렇게 아, 내가 정시로 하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3분의 2 정도의 재수생이 들어오면 내년 이제 볼 9월 모평에서 보면은 이제 이게 이제 확연히 이제 드러날 수가 있죠. 그래서 그걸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1등급이 얼마죠? 4%니까 96%까지죠. 그러니까 이제 모의고사 성적표를 갖고 등급을 보지 마시고요. 그 석차 백분위로 한번 보세요. 백분위로. 그럼 내가 몇 프로인가? 그러면 1등급이 4%니까 96%까지가 이제 1등급이겠죠. 2등급은 89%입니다. 그죠? 11%까지니까 1등급이 96%고 백분위가 2등급이 이제 89%인데, 자, 재학생 대 재수생의 비율이 1대 2라고 가정했었을 때, 1대 2라고 가정했었을 때, 자, 96%가 나오면 1대 2의 비율이면 1등급 1.3 대 2.6이 되겠죠. 그래서 3.9가 돼야지 이제 4% 정도 돼서 96%죠. 그럼 결국은 재학생들은 1.3%인 98.7% 안에 들어야지만, 지금 현재 백분위가 98.7% 안에 있어야지만이 1대 2의 비율에서 재수생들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1등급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또 2등급으로 한번 보면 89%죠. 여기도 1대 2의 비율이겠죠? 재학생이 1이고 재수생이 2예요. 1대 2의 비율일 때 11%가 되려면 1이 3.6일 거고 2가 7.2가 되겠죠. 10.8 정도가 되니까. 그러면은 2등급이 나오려고 하면은 얼마가 돼야 되는 거냐? 현재 백분위가 96.4% 이상이 돼야지만이 2등급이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는 거죠. 결국은 지금 백분위, 현재의 백분위를 봤을 때 98.7% 이상이 되면 1등급이 나올 가능성이, 재수생이 들어와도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고, 96.4%에서 98.7% 사이가 되면 2등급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이제 단순히 이제 이렇게 수리적으로 수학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한번 해보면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이걸 갖고 한번 따져봤습니다. 이걸 갖고 따져보니까 뭐냐면 경희대 의대가 단순히 국수탐 백분위로 봤을 때, 백분위로 봤을 때 한 297 정도가 돼야지, 296 내지 297 정도가 돼야지 이제 경희대 의대, 이제 고대 의대를 가죠. 물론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291, 292가 자연계열입니다. 근데 이제 경희대 의대는 296, 297 정도인데 백분위가 297이라 가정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국어, 수학, 탐구 백분위가 이걸 학생들의 이제 모의고사를 보면은 국수탐 백분위 99% 이렇게 나오죠. 그건 세 과목이니까 얼마죠? 곱하기 3을 해야 되죠. 그럼 99% 곱하기 3 하면 297입니다. 297 되면 물론 경희대 의대를 갈 수 있죠. 근데 그러려고 하면 이거는 이제 재학생들끼리 본 모의고사에 대한 백분위가 되는 거니까 1대2 재수생을 생각을 해야겠죠. 그러면 이제 얼마가 돼야 되냐면 실제로 국수탐 모의고사에 대한 백분위가 얼마가 되면 자, 299가 나와요. 저기 모의고사가 거의 뭐 국수탐에서 100, 199 이 정도가 현재 재학생들의 모의고사에서 100, 199 정도가 돼야지만이 경희대 의대나 고대 의대를 갈 수 있는 정시 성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고려대 이제 일반과를 보겠습니다. 고려대 일반과가 보통 일반적으로 국수탐 백분위가 한 288이라고 봤을 때요. 288이면 자, 이제 지금은 학생들의 이제 국수탐 세 과목 백분위가 96% 나오면 곱하기 3을 해야겠죠? 그 288이죠. 뭘 생각해야 되냐면 이제 재수생 2를 생각해야 되죠. 그래서 1대2 재수생을 생각을 한다고 하면 현재 백분위가 얼마가 나와야지 296이 나와야지만이 고대 일반과를 갈 수 있다라는 거죠. 296이면 얼마죠? 296이면 거의 그 과목별 백분위가 99, 99, 98 이렇게 이제 99나 두 과목은 99가 나와야 되고 한 과목은 98이 내야지만이 고대 일반과를 갈 수 있는 정시 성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보시면 좀 예측이 가능하시겠죠. 그래서 학생들이 막연하게 나 수시 놓고 정시로 갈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백분위를 따져본다면은 아마 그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만만치 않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이제 의대를 준비한 학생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죠? 그러니까 4하보, 3합사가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2학년 때나 내년 3월 달에 볼, 3, 4월 달에 볼 모의고사를 갖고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시는 게, 아, 내가 그러면 3, 4월 달에 모의고사 재학생들끼리 갔을 때 이게 4하보를 맞출 수 있지, 3하사를 맞출 수 있을지, 이거를 본 다음에 이제 의대와 그 다음에 이제 의대에 수능 최저가 있는 학교와 수능 최저가 없는 학교, 이런 것들을 갖다 포트폴리오를 갖고 가시는 게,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 막연하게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을 것 같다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도전적인 경우가 나오는데 수능 최저를 못 맞추면 결국 수능 최저가 있는 학교는 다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이제 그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이런 자료를 갖고 한번 이렇게 예측을 해보신다고 한다면 수시를 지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지금 수시와 갈까 정시를 갈까 이 결정을 했을 때, 그래서 한쪽에 몰빵하지 말라는 거죠. 너무 수시만 쪽으로도 몰지도 말고 정시 쪽으로 몰지도 말고, 그래서 수시와 정시를 갖다 다 같이 가지고 가는 입시 전략을 가지고 가시는 것이 입시에 성공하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